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어, 제목이 뭐라고 돼 있냐면요. Matter, 어, 동사 matter예요. Matter의 청유형과 비청유형이에요. 어, matter가 중요하다는 뜻이 있죠. 음, be important, important 또는 be of importance 하고 같은 뜻이에요. 중요하다는 뜻이죠. 근데 이게 청유형, 저번에 mandative를 다 청유형이라는 명칭으로 쓰기로 했었죠. 어, 그 뒤에 should 원형이 오면 should 청유형이라고 하고 그냥 원형을 쓰면 청유형이라고 그러고 뒤에 뭐뭐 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사실이 오면 비청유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보기로 하죠. 존 케네디, 제이에프 케네디죠. 케네디 대통령은 stood up to, 일어서 맞섰다는 거죠. 신교도 장관들과 어, 천구백육십 년 어, 구월에 에, 맞서서 stood, 맞서서 and 얘기를 했다는 거죠. How, 어떻게 그의 카톨릭 신앙이 믿음이 would affect, 영향을 대통령으로서의 그의 일의 직무에 어떻게 영향을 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A few years, 몇 년 후에는 린든 존슨 대통령이 stood up to his fellow, 자기 동료인 남쪽의 민주당 의원들과 맞서서 told them, 그들에게 말한 거죠. There would be civil rights, 민권법 입법이 있게 될 거라고. 버락 오바마, 오바마는 needs to do something, 뭔가를 해야 된다. Like that, 그딴 거. Voter suppression, 어, suppression, 아래로 누르는 거죠. 압제죠. 어, 유권자 압제라는 뜻인데, 음, 이건 약간 설명이 필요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어, 이런 게 그때 당시 개정이 됐어요. 좀 법안이 제출됐어요. 유권, 미국 유권자들은 투표를 하려면은, 어, 일단은 유권자 등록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등록하는 과정이 뭐 사진을 언제까지 찍어야 된다는데 그 등록하는 시간이 뭐 어떻고 뭐 몇 시까지밖에 안 하고 어, 좀 제한을 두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 글 쓴 저자가 좀 나쁘게 얘기할 때 voter suppression, 유권자 억제, 압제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이 could be, 어, could be. 그거 방식은 폭스 뉴, 뉴스 방송국에서 하는 것도 괜찮고, Oval 대통령 집무실에서 하는 것도 괜찮고 it could be in the form of 형식, town meeting 형식도 괜찮다. 어, voting right, 어, 투표권에 대한 어, town meeting 형식도 괜찮고 in the form of debate, 토론 형식도 괜찮다. Any one of dozen Republican senator, 열두 명의 예, 공화당 상원의원들 중에 한 명과 토론하는 것, debate하는 형식도 괜찮다. Who wear, 매다는 거예요. Their backing, 그들이 voter suppression, 계속 나쁘게 얘기했죠. 유권자 억제하는 것을 지지했던 것, backing. 그들이 지지했던 것을 as a badge of honor, 어, 명예 배지로서 달고, 달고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과 토론하는 형식도 괜찮다. 이 그건 중요치 않다. 그러니까 방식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음, 오바마가 as serious as as죠. 그가 보이는 것처럼 그 주제에 대해서 심각하다면 what 여기 뭐가 나오냐 이거죠. 어, A에 들어갈 단어 뭐 찾는 거죠. 어, 근데 어, 자, 여기 보면 어, 뭐라고 돼 있냐면 빈칸 내에 들어갈 단어는 본문 A에서 찾아서 맞는 형태로 넣으라 그랬죠. 어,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is that. 지금 뭐뭐인 것은 is that다. 근데 여기 he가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런데 s가 안 붙고 원형인 should가 나왔어요. 따라서 이것은 음, 어, 청유형이 되는 거죠. 청유형. 청유형이 되려면 여기 중요하다는데 어, 동사가 나올 자리잖아요. what이 주격의 주어고 어, 선행사 포함의 관계사로 지금 뭐뭐인 것은 is 이다죠. 그러니까 청유형이 나올리니까 여기 뭐 count나 important의 뜻인 be important의 뜻인 count나 matter가 있어야 되는데 count는 이 근처, 이 근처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어, 그래서 아무튼 해석을 더 해보면 he show 용기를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 Go into hostile venues 적대 적, 적대적인 장소 적지에 가서 어, 어, 적지에 가서 to go and work 노력하는 거죠. To change heart and mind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바꾸려고 하는 to에 다 걸린 거예요. To to에 걸려서 work 이렇게 되는 거죠. 할 용기를 원형이죠. 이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Until the myth, 그릇된 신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릇된 통념. 어, 투표자가 사기를 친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어, dissipate, 사라지고, 여기 주어는 myth죠. Myth 사라지고 에, 유권자 억압이라는 것에 대한 진실이 emerges, 드러날 때까지, 까지, 드러날 때까지죠. Until 현재형이 미래를 대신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he should 원형을 썼어요. 어? 어. 그럼 여기 들어가면 중요하다는 뜻인데 이 문장 중에서 중요하다는 건 앞에 나와 있죠. 여기 it doesn't matter 이렇게 나와 있죠. Matter. 다만 여기서는 어, what이 주어니까 단수꼴이 돼야 되죠. 삼 인칭 단수꼴. What matters가 답이네요. 이 matter를 어, 이 matter를 고쳐서 여기다가 matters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어. 그 다음 문장 볼까요? What matters now. 지금 중요한 것은 we should 원형 썼죠. Should 청유, 청유형을 쓴 거예요. 성, 성공하는 게 중요하다. In the work we have taken. 우리가 맡은 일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The color of origin of the man who is working. 여기 주어가 color or origin인 거죠. 어, 이거 or로 연결했으니까 단수로 보고요. Does not matter. 중요하지 않다. In the very least. 조금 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이 부분은 다 어디로? 여기 예, who에 다 걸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and가 나, 그, 얘의 그 목표를 위하여, 목표, and가 명사죠. 지금 이 명사를 썼을 때 전치사는 당연히 뭐를 써야 되는 거죠? To를 쓰는 거예요. 그 목표를 위해서 애쓰고 있는 사람들의 색깔이나 흑인, 백인, origin, 어, 영국계, 어, 독일계, 뭐 남미계, 뭐 이런 근원은 조금 더 중요하다 하지 않다. 그리고 each of us, 우리는 각자 must fight, 싸워야만 한다. 안에서, 자기 자신 안에서, 그 안에서 어, 인종차별주의적인 habits of, 또 생각의 습관인 건데 which are part of our inheritance from colonialism, 식민지 시대로부터의 우리의 유산의 일부인 생각의 어, 인종차별적인 생각의 습관과 싸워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B에 들어갈 것은 to the end 그럴 때 뭐뭇을 목표로 뭐, 뭐, 목표를 위해서 이럴 때 전치사 to를 쓴다는 거죠. 어.
자, 그러면 더 쭉 내려가 보기로 하죠. 해석이 잘 돼 있죠? 어, 그리고 답이 어, matters고요. matters와 to입니다. 그 다음에 voter suppression, 유권자 억압이라고 하는데 투표권 등록 등에 있어서 까다로운 조건 등으로 투표 행위를 어, 막는 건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억압하는 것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목표를 위해서 그럴 때 to the end를 쓰는 거죠. 어, 일 번은 what matters인 거죠. 어, he는 삼 인칭 단수이죠. He가. 근데 show 원형인 show가 사용되고 있으므로 청유형 동사에 준하는 게 와야 돼요. 따라서 count나 matters가 예비 후보인데 본문에 있는 단어는 matter로 matters로 바꿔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어, 그걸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어, 핵심 내용을 보죠. 핵심, 오늘 배울 핵심 내용은 어, matter의 청유형과 비청유형이에요. 자, 청유형과 비청유형이죠. 자, 우선 matter는 동사로 중요하다의 뜻이고 이것은 be of importance 쓰면 important나 같은 거죠. 음. 자, 그럼 important를 알아보죠. He called an hour 하고 한 시간 전에 전화했다. Said it was 중요하다고. 그가 원형 쓰고 있죠. 그가 당신과 얘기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 그 사람 누구야? 이건 청유형이에요. mandative subjunctive라고 전에 했던 거죠. 그 다음에 it is important. 중요해. 뭐가? 그녀가 should learn. 어, 화를 억제하는 것을 control temper 이럴 때는 화라 그랬죠. 억제하는 건 평정심을 억제하는 게 아니고 temper는 평정심도 되고 화도 되는데 억제하는 경우는 화라고 하는 거예요. 화를 억제하는 법을 중요하다. 아, 여기, 여기 빠졌네요. 배우는 것이, 배워야만 하는 것이 중요하다죠. 이 해석이 중요하다. 조금 틀렸죠. 어, 자, 그 다음. 이거 다 청, 그래서 이건 청유형 should가 쓰였기 때문에 shou, should 청유형이 될 수도 있는 거고. In this regard, 이 관점에서 매우 중요하다. It는 가주어고 that절이 나오는 겁니다. As new tense aspect combinations, 시제와 상. 어, 여기서 여러분이 시제라고 하는 건 현재형, 과거형을 얘기하는 거고요. Aspect라고 하는 건 모습이란 뜻인데 문법적으로는 진행상, 완료상 하는 그런 상이에요. 그래서 시제와 완료의 상의 결합형, has been leading 그러면 현재 완료 진행이잖아요. 이런 것은 어, 시제와 상의 결합형이죠. 이게 are introduce 도입되었기 도입되었을 때 이런 거죠.
어, 그것들, 이건 combinations죠. 그것들은 대조를 이루고 있다. What has been presented previously. 이전에 제시되었던과 대조를 이룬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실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직설법이 따르는 비청유형인 거죠. 아, 그래서 important가 있을 때 청유형이나 비청유형이 다 올 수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what matters가 나올 때도 청유형이나 비청유형이 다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당연히 뒤에 내용이 사실이다. 뭐 그런 게 나오면 어, 비청유형이요. 뭐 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의 뉘앙스가 되면 청유형이 되는 거죠. 어, 뭐 여러분이 그건 다 아실 거고요. 음. 그러면 어, 청유형을 살펴보기로 하죠. 어, 여기 matter 청유형을 살펴보기로 하죠. 어, 자, what matters now, what matters now is 민디, 민디가 understand죠. 원형 썼죠. 중요한 것은 민디가 이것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다. 청유형이죠. In considering these issues, 이러한 문제를 고려할 때 we do not want, 우리는 find new scapegoat, 새로운 희생양이나 을 찾기를 원치 않고 또 pile 음, 등이 된 거예요. 비난을 뭐뭐에 놓는 거죠. 쌓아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난하는 거예요. 장관들이나 civil servants, 공무원들이죠. Who have let the system, 시스템이 성장해서 어, 뭐 좋아진 건 아니니까 지금 성장보다는 어, 시, 시스템이 변화해서 what it is, 현재의 상태가 되도록 have let, 허용했던 장관들이나 공무원들을 비난할 생각은 not want, 없다. What matters now is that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가 should 뭐뭐 해야 한다는 것이다. What has happened? 뭔 일이 일어났느냐? 일어난 것을 검, 검사하는 거죠. 어, our system of 통, 우리의 통치 시스템에 일어난 것이 무엇, 일어난 것을 어, 조사하는 거. 새로운 눈으로. 그리고 resolve. 요거는 요 resolve는 examine, resolve 등이 된 거예요. 그리고 결심을 하는 거죠. reintroduce, 재도입하는 거죠. 헌법적 민주주의를 to Britain, 영국에 재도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이런 거죠. 다 이거는 좌우지간 음, 이것은 전부 다 어, 여기도 원형을 쓴 거. 여기도 should 원형을 쓴 거. 이건 청유형, 이건 should 청유형인 거죠. 어. 근데 이게 청유형만 쓰이는 거 아니고 비청유형으로 쓰일 수 있어요. 지금 중요한 것은 is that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더 이상은 노예가 아니라는, 아, 현재로서 사실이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해야 된다가 아니고. 지금 중요한 것은 he's on the, on the planet. 보통은 뭐 in이나 at을 쓰는데 여기서는 on 썼네요. 어, 중서부 music계, 음악계의 선도에 있다는 것. 선도자란 사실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matters도 이런 식으로 what matters 이렇게 나올 때는 청유형에 속하는 것이고 어, 항상 청유형만 쓰이는 건 아니고 청유형으로 쓰일 때도 있고 비청유형으로 쓰일 때도 있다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우리가 한번 쭉 볼까요? 어, 보면은 어, 그렇게 돼 있죠? 보면은 처음에 어, A번 여기 보면 어, 뒤에 he show 원형 썼죠? 아, 그러면 그 앞에 있는 matter를 바, 바꿔서 matters로 넣으면 그리고 청유형인 he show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거는 요거는 to that end죠. 그 목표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고요. 아, 이 청유형은 여기 있는 거죠. What matters now is that we should, 우리가 성공하는 거, should succeed죠. should 청유형이 쓰인 거다 이런 얘기죠. 아, 뭐 일단은 여러분이 여기서 어, 음, 여기서 matter가 나왔을 때, 어, matter가 나왔을 때 이게 청유형도 있고 비청유형도 있다는 거. 동사 matter는 important하고 같은 것이기 때문에 아, 조금 여러분이 보지 못한 형식일 수도 있는데 뭐 그렇지만 이런 정도는 어, 뭐 알고 있어야 되겠죠. 어, 뭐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